이번 주 HR 아카데미가 픽한 노무 관련 뉴스입니다. 사업장의 임금대장 및 임금명세서 작성 등의 업무는 공인노무사만 할 수 있다는 고용노동부의 행정해석이 나왔습니다. 공인노무사법 제2조에 따르면 공인노무사는 노동관계 법령에 따른 서류의 작성과 확인에 관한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인노무사법은 공인노무사가 아닌 자가 해당 업무를 할 수 없도록 명시하고 있지만 다른 법령에 별도 규정이 있는 경우엔 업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. 세무사의 경우 세무사법에 이와 관련한 별도 규정이 없습니다. 고용부는 근로기준법 제48조는 사용자에게 근로자의 근로일수 및 근로시간수에 따른 임금의 항목별 내역과 계산 기초가 되는 사항을 작성 및 관리하고 임금 지급 시 근로자에게 연장, 야간 휴일 근로의 계산 방법과 공제 내역을 포함한 임금액 산정 방식 등에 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해 노사 간 분쟁을 예방하기 위한 제도라며 근로기준법 전반에 대한 이해 및 전문 지식이 요구되는 직무에 해당돼 세무사의 조세, 세무 지식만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사무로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 지난 5일 한국공인노무사회는 성명을 내고 이번 회시는 임금대장 및 임금명세서 작성 등의 업무가 공인노무사의 업무임을 명시함으로써 그동안 해당 업무를 수행한 세무사 및 페이롤 업체 등은 노동관계법령에 따른 전문사무인 임금명세서 작성 및 교부 업무는 수행할 수 없음을 명확하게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한국공인노무사회는 이번 회시를 발판 삼아 임금대장 및 임금명세서 작성 등의 업무가 공인노무사의 전속적인 직역임을 대한민국 전 사업장에 각인시키도록 다각적이고 지속적인 홍보와 무자격자 고발 등 각종 후속 조치에 혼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보다 더 많은 이번 주 HR 뉴스는 영상 아래 HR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금주 수요일 조직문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